자, 가장 비싼 위스키 맞추기 출발!
어, 되게 스모키해. 피트 향이 확 나고, 일단 피트 위스키인데 되게 향이 되게 좋아. 달콤하고 약간 레몬 느낌도 좀 살짝 있고 스모키하는 와중에도 좀 달콤하면서 화사한 느낌? 음. 약간 알코올 도수에서 좀 느껴지는 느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피트가 좀 위스키를 꽉 채워주는 좀 그런 느낌이 있어. 어, 이것도 피트 위스키네.
자, 삼십 초.
어, 피트 위스키 특집이구만. 음, 첫 번째 거보다 훨씬 좀 부드럽고 밸런스도 좀 이제 좋은 느낌이고 좀 정돈된 느낌? 첫 번째 위스키가 되게 재밌었다면 두 번째 건 좋은 위스키?
자, 십 초.
아, 세 번째 것도 너무 좋다. 이게 되게 잘 정돈되고 이제 오래 숙성된 피트 느낌도 좀 느껴지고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? 그런 게 있어.
자, 정답.
음, 비싼 거니까 음, 정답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정답입니다.